잠언 12장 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잠언 12장 1절로 12절 말씀을 통해서 지혜자의 삶, 미련한 자의 삶 대조해서 그 결과를 말씀하고 있죠. 미련한 자와 지혜로운 자의 삶의 결과가 대조적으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 말씀에서는 의인을 지혜자라, 악인을 가리켜서 미련한 자라 이렇게 구분하고 있어요. 그 의인이란 말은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를 말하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로 구원받은 사람. 우리가 복음을 정확하게 모를 때는 잠언서를 삶의 지혜서다 이렇게 많이들 배웠고 가르쳤어요. 근데 복음을 정확하게 알고 나서는 딱 구분됩니다. 신자와 불신자, 복음의 사람과 복음을 받지 않은 사람, 구원받은 자와 구원받지 못한 자. 그래서 복음을 정확하게 알면 성경을 보는 눈이 달라지고요. 성경을 이해하는 것이 더 깊게 바르게 볼 수가 있어요. 그 참된 지혜가 뭐냐? 하나님을 알고 구원받은 사람. 복음의 관점에서 볼 때 의인의 삶은 뭐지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게 되어진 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사람, 사람을 의인의 사람, 지혜의 사람. 미련한 사람은 간단하지요. 하나님을 떠난 자. 구원받지 못하고 뭐합니까? 지금 사단에게 잡혀서 우상에 빠져있는 사람들. 그래서 잠언서를 여러분들이 읽고 이해하기가 얼마나 쉽고 편한지 몰라요. 뭘 보면 돼요? 그리스도의 기준으로 보시면 되니까. 그럼 오늘 1절에서 3절까지 말씀이에요.
뭐에 대해서 말씀합니까? 훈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훈계를 하는데 훈계를 받는 자, 태도, 자세. 1절에 말씀하고 있죠. 훈계를 좋아하는 자는 지식을 좋아하거니와 징계를 싫어하는 자는 짐승과 같으니라. 훈계를 좋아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라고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 지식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뭐하는 사람? 사랑하는 사람. 그 훈계를 좋아한다 이 말이에요. 훈계를 기뻐한다. 반대로 훈계를 싫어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짐승과 같다 그랬잖아요. 근데 뭘 말씀해요? 징계를 싫어한다. 훈계한다는 말은 징계가 오기 전에 하는 말씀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훈계를 싫어한다. 징계받는 걸 싫어한다. 뭐가 같아요? 짐승과 같다. 집에서 키우는 강아지도요, 주인이 혼내면 물더라고요. 고양이도 주인이 막 자기 먹는 거에 대해서 이러면 막 탁 물어버리더라고. 의인은 하나님의 말씀, 교훈, 고난을 통한 징계까지도 성장의 발판으로 삼는다. 발판으로. 2절에 선인은 여호와께 은총을 받으려니와 악을 꾀하는 자는 정죄하심을 받으리라. 로마서 3장 24절에 말씀이지. 로마서 3장 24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저와 여러분들은 무엇으로요? 예수 그리스도로 의롭다 함을 받은 거다 말이에요. 그래서 3절에 보십시오. 의인의 뿌리는 움직이지 않는다. 시편 1편 3절에 말씀했어요. 시편 1편 3절에 뭘 말씀했죠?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의인의 뿌리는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처럼 그 뿌리가 옮겨지지 않는다. 우리의 뿌리는 어디에 있어요? 그리스도 안에.
우리의 뿌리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 시냇가가 뭡니까? 하나님의 은혜의 강에 뿌리가 내려진 신앙은 그 뿌리가 움직여지지 않는 거예요. 그 잠언 1장 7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불변이에요. 전쟁이 터지고 말세가 오고 어떤 상황이 와도 예수 그리스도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예요. 이 복음의 뿌리는 절대로 흔들리는 거 아니에요. 이게 뽑아지는 것은 뽑아질 수가 없어요, 이제. 그 징계를 싫어한다. 하나님의 권위와 지혜를 거부하고 자기 마음대로 사는 죄의 본성을 말합니다. 죄의 본성. 죄의 본성은 뭐요? 내 마음대로. 뭐라고 하면 냅둬, 내가 알아서 할게. 죄의 본성이 뭐요? 내 마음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살고 싶은 대로. 그렇죠? 그러니까 2절에 결국 악인은 정죄하심을 받고 3절에 사람이 악으로 굳게 서지 못하고 멸망한다. 결국은요, 이 훈계를 싫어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싫어하고 이 복음을 거부하는 자들은 어떻게 됩니까? 정죄받게 된다. 정죄. 죄인이다 이 말이에요. 그 무슨 착하게 살아도 죄인이에요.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죄인이에요. 그러니까 3절에 악은 뭐요? 절대 서지 못한다. 멸망한다 이 말이죠. 멸망한다. 그러니까는 1절에서 3절에 지혜로운 자의 삶의 결과와 미련한 자의 삶의 결과가 뚜렷하게 구분됩니다. 신자와 성도의 뚜렷한 결과가 나오는 것이죠. 4절에서 8절입니다. 생각과 말의 열매입니다. 구원받은 자의 생각과 말의 열매, 불신자의 생각과 말의 열매. 이 4절에서 8절에서는 뭘 말씀합니까? 그 말의 열매로 뭘 합니까? 구원의 열매를 얻는다. 즉 전도, 선교, 후대의 열매를 갖게 된다 이 말이에요. 사람을 구원하는 열매가 나와요. 에베소서 4장 29절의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4장 29절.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선한 말이 뭐예요? 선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너희가 어찌 나를 선하다 하느냐? 선한 분은 오직 한 분 하나님밖에 없느니라. 선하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복음이 선한 거예요. 그래서 선한 말이란 말은 예수 그리스도 말만 해요. 복음만 말하는 자가 돼요. 그럼 봅시다. 지혜로운 의인의 생각과 말. 성령 인도를 받아서 선하고 진실한 생각과 언어를 사용하는 구원받은 성도의 삶을 가리켜 말씀하고 있어요. 5절에서 8절까지 말씀. 5절에서 8절 뭡니까? 지혜자의 성령 인도받는 선하고 진실한 생각과 언어를 한번 봅시다. 5절에 의인의 생각은 뭐였어요? 정직하다. 6절에 정직한 자의 입은 사람을 구원한다. 7절에 의인의 집은 견고히 서리라. 집이 든든하게 선다는 거죠. 8절에 사람은 그 지혜대로 칭찬을 받는다. 칭찬받는단 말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칭찬받는다는 말씀이죠. 그래서 4절 말씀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성도들은 서로에게 뭐가 됩니까? 복의 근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4절에 어진 여인은 그 지아비의 면류관이 된다. 이게 복의 근원이 뭐냐? 면류관이다 말이에요. 면류관. 지혜자는 그 생각과 말이 뭐가 됩니까? 면류관이 된다. 그러면 죄의 세력에게 지배받아 있는 미련한 자, 구원받지 못한 자의 거짓과 폭력을 일삼는 미련한 삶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미련한 자, 5절에 보세요. 의인의 도모는 속이는 것이라. 아무리 정직함을 좋아해도 뭐한다? 속이는 자가 된다. 6절에 의인의 말은 사람을 엿보나 피 흘리는 해를 끼친다. 악인의 말은 사람을 엿보고 피 흘리는 일을 한다. 사람을 해치는 일. 결국은 악인은 뭐냐? 사람을 해치게 된다. 악한 말은.
불의를 그리고 자기 이익을 추구하는 자들의 말은 뭐요? 피를 보고 남을 해치게 한다. 7절에 악인은 엎드려져서 소멸된다. 아무리 성공하고 장구하는 것 같아도 결국은 엎드러지고 없어지게 된다. 소멸하게 된다. 8절에 마음이 굳은 자는 뭐한다? 멸시를 받는다. 마음이 굳은 자는 뭐 어떤 사람입니까? 교만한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조금 안다고 교만하고, 조금 있다고 교만하고, 너보다 내가 좀 건강하다고 교만하고. 마음이 굳은 자는 멸시를 받게 된다. 벌써 예수 그리스도로 구원받아 성령 인도 받는 선하고 진실한 생각, 언어를 사용하는 구원받은 성도의 삶과 죄의 사단에게 지배를 받으며 거짓과 폭력을 일삼는 미련한 자의 생각과 말의 결과가 5절로 8절에서 봤을 때 뭡니까? 뚜렷하게 결과가 나옵니다. 벌써요. 구원받고 사는 사람은 삶 자체가 응답받고 가는 거예요. 예수 믿으면 축복받는 게 아닙니다. 축복받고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나 죄 아래 있는 사람들은 삶 자체가 뭡니까? 심판이에요. 삶 자체가 저주예요. 그러니까 뭐가 없습니까? 여기에는 평안이 없습니다. 불안뿐입니다. 여기에는 뭡니까? 여기에는 평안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뭐가 있습니까? 불만밖에 없어요. 여기에는 뭐가요? 감사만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뭐합니까? 행복이 있습니다. 여기는 뭐합니까? 늘 불행입니다. 그러니까 의인과 악인, 지혜자와 미련한 자의 차이점은 하나님 나라 가서가 아니에요. 이 땅에 살면서 결론이 나온다. 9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뭐가 다르냐? 삶의 방식, 결과가 완전히 다릅니다. 결과가 완전히 달라요. 참된 의, 예수 그리스도를 소유한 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그리스도가 주가 된 자는 삶의 전 영역에서 긍휼과 그리스도의 성품, 복음의 진리를 따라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10절 보세요. 의인은 자기의 가축의 생명을 돌보나 구원받은 사람들은요, 짐승을 키워도요, 뭡니까? 가축을 학대하거나 가축을 굶기고 괴롭히지 않는 거예요. 그럼 불신자들은 어떻습니까? 지 화난다고 가축도 발로 차고 밥도 안 먹이고 내 던지고. 그래서 불신자들은 자기 기분 따라서 가축을, 그래서 가축도 성도를 만나느냐 불신자를 만나느냐 행복이 달라져. 10절에 보세요. 악인의 긍휼은 잔인하니라. 악인은 뭐요? 잔인해요. 12절에 악인은 불의의 이익을 탐하나 의인은 그 뿌리로 말미암아 결실하니라. 악인은 보세요. 늘 계산해서 자기 이익만 챙기려고 그래. 내가 손해되는, 내가 이렇게 했는데 지가 이렇게 했는데 내가 왜 해? 이렇게 늘 계산하고 이익을 탐하지만 의인은 뭐예요? 그 뿌리를 그리스도 안에 두고 있단 말이에요. 손해를 보던 이익을 보던 그리스도 중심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그러니까 완전히 확연하게 달라요. 이익 따라 살아가는 게 아니고 계산 따라 사는 게 아니고 뿌리를 어디에 두고 있다? 삶의 방식과 결과가 뭡니까? 완전히 그리스도 안에 뿌리를 두고 있다. 뭐가 다르냐? 신자와 불신자, 악인과 미련한 자는 뿌리가 다르다. 뿌리가 어디에 뒀느냐? 똑같은 것 같은데 뿌리가 달라요. 나무가 돌 위에 뿌리 있는 거하고 시냇가에 있는 거하고 달라요. 의인의 삶의 결실을 봅시다. 9절입니다. 의인은 낮은 자리에 있어도 정직하게 삽니다. 10절에 의인은 자기의 가축 생명까지도 돌보는 긍휼이 있습니다. 11절 부지런히 자기 토지를 경작하여 성실한 열매를 맺습니다. 12절 악인의 불의한 이익을 탐하나 의인은 그 뿌리로 말미암아 참된 결실을 맺게 됩니다. 의인은 뭐요? 성실하다 이 말이에요. 성실하다. 뭐 이상한 술수, 거짓말, 남의 생명을 막 그냥 뺏고 남의 이익까지 내 거로 챙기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성실하다. 부지런하다 이 말이죠. 악인은 어떻습니까? 10절에 악인의 긍휼은 잔인하고 11절에 방탕한 것을 따르고 12절에 불의한 이익을 탐하고. 악인은 뭡니까?
될 수만 있는 대로 자기 편리, 자기 이익. 다시 말하면 악인은 될 수 있는 대로 이겁니다. 방탕. 방탕이 뭡니까? 자기 기분 따라서, 자기 이익 따라 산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갈라디아 6장 7절입니다. 찾아서 같이 읽습니다. 갈라디아 6장 7절 읽겠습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이 말씀은 결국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가 참된 의인으로 우리 삶 속에서 복음의 열매가 나타나는 자가 되어야 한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아, 내가 지금 나는 거룩하고 나는 깨끗하고 나는 온전하고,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거다 이 말이죠. 결국은 심는 대로 거두게 된다. 지혜자와 미련한 자, 삶을 가리켜서 심는 거라고 그랬습니다. 심는 대로 거두리라. 저와 여러분들은 내 의, 내 삶, 내 기준을 심는 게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로 심는 거예요. 나는 그리스도로 지금의 사람이 된 거예요. 나는 그리스도로 살아가는 거예요. 내 힘과 열심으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로 인하여 사는 존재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그리스도를 심는 자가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심는 자. 이게 나중에는요, 전도의 열매로 나타나고 선교의 열매로 나타나고 후대의 열매로 나타나게 되어 있는 거죠. 근데 그리스도로 심어 살아가기가 힘들다고 말합니다. 물론 힘듭니다. 왜요? 세상이 모두 육신으로 심고 세상 것으로 가거든요. 그러다가 보니까 그리스도로 심고 그리스도로 살려고 하니까 힘든 게 맞아요. 그런데 그리스도가 주가 되셔야 돼요.
그러면은 쉬워져요. 그리스도가 주가 되면은 쉬워져요. 뭐가 쉬워지느냐? 원래 나는 죄인이고, 원래 나는 사단에게 잡힌 자고, 원래 나는 지옥 체질과 배경의 사람인데 그리스도 때문에 지금 존재하는 거다. 그리스도 때문에 사는 거다. 그리스도 때문에 내가 있는 거다. 내가 나아지면 얼마나 더 나아지고, 내가 성공하면 얼마나 크게 성공하겠냐. 그리스도가 없는 내 인생, 지금이 성공이다. 여러분, 난 언제나 잘 살까? 지금이 잘 살고 있는 거예요. 난 언제나 부자 될까? 지금이 부자예요. 네. 언제나 나는 건강할까? 지금 이대로 살아가고 있는 게 건강한 거예요. 이종욱 장로님 건강해지면 얼마나 더 건강해지겠어요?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오늘이 최고로 건강한 거예요. 언제나 나는 행복할까? 내가 말씀 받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 시간 가장 행복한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로 나를 봐야 거기에서 만족이 있고 감사가 있는 것이지, 그리스도 없는 데서 내가 무슨 영광을 보겠다고, 그리스도 없이 내가 무슨 큰 낙을 얻겠다고. 그리스도 안에서 진정한 낙을 얻고 그리스도 안에서 진정한 감사와 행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